에이. 상대방은 크마. 오, 걸어서 피했어. 와, 대시공. 대시공을 조심해야 돼. 크마 막타는 또 반격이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거의 반격을 다 성공시킬 수 있죠. 아, 저게 복서 주먹 왜 안 맞은 거야. 참 복서 주먹은 나쁘게 말하면 참 정직하고 좋게 말하면 참 정직하고 나쁘게 말하면 hitbox 진짜 좁아 터졌네. 와, 주먹 그냥 휘두른 그 사거리 딱 보이는 그대로만 공범이구만. 저게 안 맞네 어떻게. 웽. 아, 이번엔 상대가 너무 눈에 보이게 점공을 한 거죠. 제가 만약에 여기서 평타를 휘두르고 있었으면은 크마의 점공에 맞았을 거예요. 근데 가만히 있어가지고 반격을 넣을 수 있었죠. 대시공이다. 저 거리에서 항상 크마 대시공 나오더라고. 아우, 어퍼컷을 피했어. 자, 저 크마 슈퍼대시로 피할 수가 있네. 오오오. 그만큼 참 크마나 그 후크의 슈퍼대시가 발동이 빠르다는 거예요. 저 어퍼컷도 발동이 엄청 빠른 스킬인데 스킬을 피할 정도면은 그냥 달리기보다 발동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얘기죠. 어퍼컷을 슈퍼대시로 피한 사람도 처음 보네. 크마가 튕겨내기가 있어가지고 복서평타를 마음껏 휘두를 수가 없어요. 몇 대? 한두 대? 많아야 두 대까지만 하고 그냥 방파 치더라도 나을 때도 있어. 야, 이건 또 점공이 안 들어가. 분명히 점공했는데 크마의 평타가 더 우선권이 있었어. 막타까지 안 치는 걸 눈치챘네. 아, 대시공 저것만 조심하면 돼. 근데 저게 은근히 타이밍이 또 까다로워가지고. 눈치챘어. 막타까지 평타를 휘둘러야 될 것 같은데? 상대가 내가 막타까지 안 할 걸 알고서 계속 중간에 그냥 평타를 휘둘러보네. 오오오. 스페셜 지뢰 심는다. 무조건 스페셜 지뢰야 여기선. 바뀌네. 아, 지금이구나. 약간 엇박자로 썼네. 아, 뒤로 가도 좋았어. 튕겨내기 저거. 아, 잠깐만. 허공에다가 지뢰 왜 심어? 바보니?
아, 또 상대가 허공에다 평타를 하면은 내 반격이 안 들어오는구나. 뭐야. 저 가드 누르고 있었는데 맞았어. 가드를 오른쪽으로 했었어야 되나? 야, 이 3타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튕겨내기가 돼. 디코 스트레이트도 좀 섞어서 해야 튕겨내기를 피할 수 있나? 튕겨내기가 크마한테 유독 많이 발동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허공에다 주먹을 뻗어야 돼? 아, 참 애매하단 말이야. 방파를 섞어서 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 방파 타이밍도 상대가 눈치채면은 네, 잘 안 통하거든요. 여러가지 패턴을 섞는 게 결국엔 가장 좋은 건데 상대가 좀 대처를 잘하기 시작하네. 크마는 <laughs> 막타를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. 복서한테. 저같이 이제 반격을 극단적으로 노리는 타입한테는 완전 잡아먹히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참 크마로 복서 이기가 쉽지가 않아요. 반격이 복서가 거의 얄짤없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. 대시공 사실 크마로 복서 이기려면은 대시공을 히트를 많이 시켜야 되는데 제가 지금 크마 대시공에 아마 한 번도 안 당하고 있죠? 원래 보통 한두 번은 당하는데 이번엔 좀 잘 풀리네 경기가. 막타까지 안 하는 게 좋아. 반격 거의 다 맞고 있어. 복서 사실 뭐 밥줄이 반격 무릎 꿇어이기 때문에 요거에 당하기 시작하면 이제 상대방도 할 게 없어지죠. 뿌앵. 아, 바깥쪽으로 했는데 크마 평타에 맞네. 지뢰다. 아, 왜 가드를 안 하니? 위기야. 아, 역시 튕겨내기. 와, 지뢰. 우오, 이겼다. 신난다. 에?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산타복서 유튜브 라디오 시간이 왔군요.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짧게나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유정님께서 장인 한 명보단 두 명이서 1대1 원캐로 하는 게 더 재밌을 듯 댓글 주셨네요. 장인 한 명보단 두 명이서? 아, 장인끼리 붙는 게 더 재밌을 것이다. 근데 제가 불특정 다수를 초대해서 하는 건데 뭐 묘하게도 항상 승률 뭐 60% 이상 되는 잘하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네, 진짜 핵잘하는 두 분을 모셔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네, 이 정도로 뭐 충분할 거란 생각이 들고요. 원캐라, 원캐.
근데 원캐를 좋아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 원캐로 하는 게 더 재밌나요? 저는 로사의 가장 큰 특징이 여러 캐릭을 바꿔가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로사는 뭐 가뜩이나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원캐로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여러 캐릭을 이렇게 <laughs> 섞어서 쓰는 게 오히려 밸런스가 맞게 작용하지 않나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. 원캐로 하면 더 유리한 캐릭만 더 유리하지 않나? 다음으로 YEH7395님께서 레어 장비 소환권에서 못 뽑아요 댓글 주셨네요. 레어 장비 중에서 제일 짱짱맨은 갑옷의 메가 에이전트 슈트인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기립도 되고 뭐 선빵으로 써도 되고 일단 발동이 너무 빨라. 빠른 건 둘째치고 그 공격 범위가 엄청나죠. 판정도 어마어마하고 그냥 쏘면 무조건 다 맞는 것 같아요. 그걸 점프로 뭐 피할 수도 없는 것 같고 메가 에이전트 슈트는 참 완벽한 스킬인 것 같습니다. 거의 유니크급의 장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다들 메가 에이전트 슈트 갖고 있나요? 다음으로 문성우님께서 매번 영상 즐겨보고 있습니다만 캐릭터 스펙 차나 지나친 콤보 때문에 흐름이 깨지는 게 약간 아쉽네요. 댓글 주셨네요. 캐릭터 스펙 차. 네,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로사는 네, 100년 전에 이미 밸런스가 심하게 기운 게임이기 때문에 일일이 이거 하나하나 맞추는 거는 불가능합니다. 네, 그냥 뭐 스펙 차가 나는 말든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거죠, 사실. 네, 스펙이 차이가 나는 가운데 그 와중에 뭐 그거를 메꾸기 위해서 네, 연구하고 순간의 판단력으로 뭐 뒤집고 뭐 이 정도 싸움인 거죠. 콤보. 로사는 콤보 게임이에요. 콤보를 빼고는 로사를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인위적으로 뭔가 이런 걸 자꾸 맞추려고 하고 뭐 콤보 빼고 이러면 오히려 저는 네, 그게 더 로사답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다음으로 언더테일님께서 산타복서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왜 영상 도중에 자꾸 와 라고 하시거나 영상에서 우엥 이라고 하시나요? 그리고 우오오 또요. 그렇게 하는 이유가 궁금해요. 댓글 주셨네요. 그게 궁금했나요? 사람은 누구나 뭔가 현란한 걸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감탄사를 내뱉곤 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너무 놀라운 걸 딱 봤을 때 우오 이거나 우엥 꾸엥 와 이런 네, 감탄사를 내뱉는 거예요. 이게 제 감탄사거든요.
다음으로 김공백님께서 역시 아, 이게 아니지. 역시 장인이십니다. 에서 귀차니즘이 느껴진다. 댓글 주셨네요. 아우, 전혀 괜찮지 않습니다. 저는 이렇게 로사를, 한 분야를 파가지고 그 용병의 장인에 오른 분들, 고수분들을 굉장히 존경하기 때문에 역시 장인이십니다 라고 할 때는 존경심을 한껏 담아서 말하곤 합니다. 다음으로 정상원님께서
맨날 한 판이라도 지거나 콤보 당하면 장인이 아니래. 장인도 콤보 당하지 참. 판단 능력 딸리네.
댓글 주셨네요. 저는 한 판 지면은 장인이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딱 들고, 한 판 이기면은 아, 역시 장인이야, 지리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루에도 수십 번씩 생각이 이랬다 저랬다 바뀌는 게 닌겐이라는 동물이라 할 수 있겠죠. 네, 그럼 오늘은 유튜브에 달린 댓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고요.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바이.